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오늘은 경제 이야기 하나 좀 해볼까 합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예, 금호타이어 잘 아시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호남기업 아닙니까? 광주에서 시작해서 세계로 뻗어나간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이제 한국 떠나겠답니다. 유럽에 공장 짓겠다고 발표했어요. 왜일까요? 바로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노조 때문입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지난 5월에 대형 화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뭐 잘 아시죠? 어마어마했어요. 1년에 1200만 개 타이어를 생산하던 주력 공장이 하루아침에 멈췄어요. 전 세계가 공급 차질입니다. 보험 문제, 물류 대란까지 겹쳐서 회사 전체가 존폐 위기입니다. 아시겠지만요, 금호타이어 이게 세계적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요, 자동차 산업도 발전했지만 이 타이어가 넘버원이에요. 금호타이어. 자랑스러운 기업입니다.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이 불이 났는데 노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사와 함께 살 길을 찾아야죠. 함께 논의하고 힘을 모아서 위기를 극복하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상식 아닙니까? 그런데 금속노조 금호지회는 뭐 했는지 아십니까? 회사 사정 이거 고려 없습니다. 화재 원인 조사 관심 없어요. 복구 로드맵 발표도 하기 전에 파업 예고하고 상경 집회하고 회사 측 막 비난합니다. 아니, 이게 상식적입니까? 공장 하나가 홀랑 탔습니다. 노조는 마치 이걸 기회라도 된 듯이 득달같이 달려들고 있어요. 심지어 뭐라고 합니까? 광주 공장 이전 고용보장 없으면 절대 안 된다. 국내 줄이고 유럽 간다면 절대 용서 못한다. 이게 무슨 갑질입니까? 예? 아니, 사측이 필요해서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이유도 다 있어요, 여러분들. 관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무역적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회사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불까지 났는데. 회사는 지금 국내 복구가 벅차서 한평에다가 절반 안 되는 규모로 일단 짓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럽에도 생산기지 지어서 OEM 수출해보겠다 이겁니다. 광주 공장이 멈췄으니 베트남, 미국, 유럽 이런 해외 공장이라도 돌려야 그나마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노조는 우리가 양보할 수 없다. 해외 공장부터 추진하는 건 배신이다. 국내 고용 줄어든다면 절대 안 된다. 이러니까 기업들이 특히 광주 전남을 떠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LG, 삼성, SK, 현대차 전부 수도권 충청으로 빠져나갔죠? 심지어 광주형 일자리도 말아먹었습니다. 왜? 호남 노조가 너무 강성이라 기업이 지쳐버렸어요.
이제는 금호타이어까지. 와, 이거 도저히 못 해먹겠다. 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금호는요 완전히 호남 기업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정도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폴란드, 세르비아, 포르투갈 중에서 공장 부지를 지금 금호가 검토 중입니다. 이대로 가면 광주 공장 철수도 현실이 됩니다. 예. 자, 노조는 일자리 지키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일자리를 스스로 날려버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가 묻고 싶습니다. 기업이 왜 존재합니까? 일자리도 주고 기술도 발전시키고 세금도 내는 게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목 잡고 사사건건 발악하고 위기에도 파업하겠다고 하고 이런 집단이 기업한테 뭐라고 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제는 기업이 대한민국을 떠납니다. 그 첫 차가 호남의 자존심 금호타이어가 될 수 있습니다. 기업이 떠난 자리에는 남는 게 뭐죠? 예, 실업자, 슬럼화, 빈상가, 텅 빈 공장뿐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을까요? 예. 자, 뭐 자기에게 돌아오겠죠. 예, 국민 여러분, 이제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노동자의 권리라는 이름으로 나라 경제를 뒤흔드는 집단, 그들을 합리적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이 살려면 기업이 살아야 하고 기업이 살려면 과도한 노조 권력부터 바로 잡아야 됩니다. 금호타이어의 선택이 한국 기업계 전체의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사태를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삼성은 안 갈 것 같아요? 현대는 안 갈 것 같냐고. 예, 노조를 하는 꼬라지 보세요. 대한민국은요, 이 노조와 좌파 때문에 망해가고 있습니다. 예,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무지 덥죠? 막 끈적끈적하고, 예, 그럴 때 필요한 거 있습니다. 바로 듀라론 쿨 매트. 예, 아주 유명한 원사로 만들었죠. 예, 슈퍼섬입니다. 아주 차가워요. 예, 제가 좀 보여드리는데 요게 이 매트 저녁 때 이거 깔고 주무시면 땀도 안 배기고 일단 시원해요. 선풍기만 틀고 자도 요 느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그래서 자, 100% 냉감 원사 국내 생산입니다. 듀라론 쿨매트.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듀라론 치면 아주 좋은 평가가 많습니다. 쿨매트. 예, 1+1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듀라론 베개 커버. 이것도 중요해요. 얼굴에 닿는 거니까. 어우, 닿자마자 냉기가 싹 옵니다. 여러분들. 듀라론 쿨매트 지난해에도 저희가 광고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듀라론 쿨매트 010-7979-6866, 7979-6866인데요. 전화해서 상담 받아보시면요. 예, 이렇게 또 이벤트로 베개 커버까지 두 개를 받을 수 있고 1+1입니다. 그래서 좋은 가격에 한번 싸게 여러분들 좋은 제품 한번 구매해 보세요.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010-7979-6866 전화해 보세요.